아브라함과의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려 했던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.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강조했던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은 목마른 자와 마른 땅을 적실 성령님이십니다. 예수님이 주시려고 했던 가장 큰 선물도 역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영생하는 샘물인 성령님이십니다. 여러분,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. 그때 성령님은 물 위에서 운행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빛이 있으라. 성령님은 곧바로 그 말씀과 함께 그 어두운 땅에 빛으로 충만하게 가득 채워버립니다. 바로 성령님은 깊은 어두움과 혼돈과 공허한 우리 인생에 빛을 주시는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이십니다. 에덴 동산에 흘렀던 네 개의 강이 에덴의 전 지역을 다 적셨습니다. 그 땅을 풍요롭게 했습니다. 성령님은 바로 생수처럼 우리 인생의 모든 목마름과 갈증과 굶주림을 해결하고 우리의 인생의 아름다운 열매를 풍요롭게 채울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이 바로 그분이 성령님이십니다. 하나님은 천지 창조 때부터 사랑하는 자기 백성을 위해 성령을 약속하셨습니다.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인 성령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모두 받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. 자, 그러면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인 성령님을 어떻게 받는가입니다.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. 이 구절을 풀이하면 이렇습니다. 믿음으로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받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. 무슨 믿음이냐가 중요하죠. 13절입니다. 무엇을 믿느냐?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는 이 믿음입니다. 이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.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율법의 저주를 다 받으시고 죽으셨다는 것을 믿는 자는 바로 하나님의 약속된 성령을 받게 됩니다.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성령을 받습니다. 이 방법 외에는 성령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, 성령을 보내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여러분 믿으십니까? 여러분이 마땅히 받아야 할 율법의 저주를 예수님께서 대신 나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? 하나님께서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살리셨다는 것을 믿으십니까? 그러면요, 성령님은 여러분 안에 지금 계십니다.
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된 것입니다. 이것이 은혜 중에 은혜요, 가장 큰 선물을 받는 것입니다. 지금도 온 세상 이방인들에게 역사하여 미치고 있는 변함없는 진리입니다. 여러분이 죄에 대하여 생명에 이르는 회개를 하였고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다시 살아났다는 고백으로 세례받고 죄 용서를 받았다면 여러분은 성령을 받았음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. 성경이 그렇게 확정해 주니 성령이 내주하신다는 것, 이 안에 거하신다는 이 진리를 확신하십시오. 성령님은 여러분 안에 거하십니다.